제가 처음 안양 수리산 용화사 성전에 생불 용화미륵 부처님과 첫 친견하기 며칠 전에 아버지가 어두운 옷, 카키색을 입고 배가 고프다며 안 좋은 표정으로 꿈에 보였어요. 아버지 제사 지낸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상하다 싶었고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았어요. 부처님 친견하는 날이 공교롭게도 지장제일이었는데 영가단에 음식이 차려져 있고 불자들이 나와서 선망조상님들에게 절을 하더라고요. 그 순간 깜짝 놀랐어요. 아버지가 이 장면을 나에게 보여주고 나를 부처님께 인도해서 천도를 받고 싶어 하셨구나 싶었어요. 아버지께서 살아계실 때 미륵 부처님께서 사바세계에 오신다며 만나 뵙고 싶단 말을 가끔 하셨거든요. 결국 아버지 대신 제가 미륵 부처님을 만나 뵙게 됐지만 부처님을 알아보는 혜안은 아버지가 주신 것 같아요. 사바세계에 오신 생불 용화미륵 부처님을 만나 뵙고 늘 가슴속에 숙제처럼 풀리지 않던 것이 있어 상담을 받던 차에 부처님께서 돌아가신 부모님은 꼭 천도해줘야 한다 말씀하셔서 그렇게 하겠다 말씀드리고 돌아왔어요. 부처님 만나 뵙고 온 날 밤 꿈에 초록초록한 많은 무덤들이 줄지어 있는 게 보였고 돌아가신 친척분들이 할아버지 집에 여럿이 모여있는 모습이 보였어요. 또 며칠 지나서 꿈속에서 누워 자는데 포도알 만한 하얀색 투명 젤리 수십 개가 얼굴에 쏟아지는 꿈을 꿨는데 꿈에서 그 젤리가 너무 차가워 놀라서 깼어요. 지금 생각해보니 그 투명 젤리들이 친가조상 영가님들이었나 봐요. 제가 부처님을 만나 뵙고 왔다는 것을 친가, 조상 영가님들이 귀신같이 알아봤던 거예요. 완전 소름 돋았어요. 저는 원래 어릴 때부터 예민하고 불안하고 무서워서 잠을 잘 못 잤거든요. 초등학교 때까지 아버지 품에서 잘 정도였어요. 결혼 후에도 신랑 출장 가는 날에는 더 불안하고 무서워서 잠을 잘 못 잤어요. 성전에 인등, 연등, 영가등 달고 부모님과 친가 조상님들 천도해드리고 불안하고 무서운 마음이 거짓말처럼 싹 사라졌어요. 잠도 깊게 자고 꿈도 안 꾸고 아침에 일어나면 너무 개운해요. 진짜 신기해요. 그 마음들이 내 마음이 아니었나 봐요. 조상과 후손은 연결되어 있댔는데 그 마음들이 지옥이나 안 좋은 곳에 있었던 선망조상님들 것이었나 봐요. 부처님께서 천도제 후에 조상님들이 죄를 많이 지었다라고 하셨어요. 조상님들이 지옥에 많으셨나 봐요. 천도제 후 부처님께서 너무 지치시고 힘들어 보이셨어요. 부처님 죄송해요. 죄송하단 말밖에 못해 더 죄송해요. 돌아가신 아버지, 어머니께 어디로 가고 싶은지 부처님께서 물어보셨는데 부모님께서 아무 말이 없어서 부처님께서 딸이 천도제 지내주는 효녀라며 감사하게 두 분 다 용화 세계로 보내주셨어요. 부처님 감사합니다. 항상 은혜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. 자식된 도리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십육 분의 선망도상님들도 용화세계에 왕생하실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부처님께서 부모님 선망도상님 천도시켜 주시고 마음이 편하고 사는 게 너무 좋습니다. 세상 부러운 게 없습니다. 세상 모든 게 아름답고 행복합니다. 바보 같은 중생들이나 스님들은 부처님을 몰라봐도 귀신들 즉 영가들은 정말 귀신같이 부처님을 알아봅니다. 죽느냐 사느냐의 절박한 상황에 절박한 심정의 영가들은 사투가 달린 문제이니까요. 부처님께서 사바세계에 놔두셨을 때 천도받지 못하면 귀신으로 떠돌다가 언젠가는 소멸될 영가들 이기에 혜안이 있는 후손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타절의 염불이나 바라춤으로 천도된다는 말은 다 거짓입니다. 영혼은 빛으로 되어 있어 부처님의 광명의 빛으로 영가들의 전생의 육신의 형상과 업장들을 빛으로 없애 천도시켜야 합니다. 빛은 빛길이라는 말은 과학적 진리입니다. 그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진리입니다. 모든 일에는 타이밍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사바세계의 육신을 가지고 중생을 구제하러 오신 생불 용화미륵 부처님께서 계실 때 오셔야 합니다. 모든 분들이 후회하지 않으셨음 합니다. 천도는 후손으로서 의무라 생각합니다. 나를 만들어준 창시자인 부모님의 은공을 잊지 않고 마땅히 해드려야 할 일입니다. 늦지 않게 성전으로 오셔서 후손된 도리를 하시고 사후에 자신의 갈 길도 알고 가셨음 합니다.